황제는 메비우스 특전대가 이 시설을 이용하여 공포스러운 외계 생물을 번식시켰다고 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치령은 무슨 수를 써서든 놈들을 박멸해야 한다. 전쟁기계 발리우스를 사용해야 혼종 수용소의 방어막을 통과할 수 있다. 네가 부품을 모두 수집하면 시작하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쪽. 네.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예, 예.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네. 야, 야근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이 별로 없다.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라.
계속하세요. 예. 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반드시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울뱀 작업 개시.
난 너는 폼으로 달고 다니나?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열받게.
저 부드러운 날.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아하, 이거 아주 재미있.
난 나쁜 남자야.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열받게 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반드시 한다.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한다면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아이고, 나 죽네.
난 나.
언제든
열받게 하지 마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안 좋아. 무슨 일이죠?
난 나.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나쁜 남자야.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온종일 짓거릴 셈. 난 나쁜 남자. 열받게 하지 마라. 반드시 한다. 시간 낭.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바보는 약도 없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고. 난 나쁜 남자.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눈은 곰으로 달고 다니나? 바보는 약도 없지. 무법자들을 영입해야겠는데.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격 준비 완료. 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메비우스 특전대 같은 자들은 본 적이 없다. 우리가 놈들의 설비를 이렇게 박살냈는데 아직도 연구 결과를 되찾으려 하다니. 연구 지역을 가로질러 달리는 열차에서 놈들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업그레이드 완료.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한다. 한다면 한다. 열받게 하지.
수용소를 파괴했다. 혼종 목표 확인.
모두 다 굴복하리라. 이건 뭐지? 시원하게 우리 열.
말씀하십시오.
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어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차는 파괴됐다. 스캔 결과 생존자가 확인되지 않았다. 메비우스 놈들은 악행에 대한 죄값을 치르며 썩어갈 것이다.
영웅이라고 부르지.
업그레이드 완료.
적대적 병력이 접근한다. 부숴버려라. 죽음의 함대가 이 세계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상 처치 완료.
동맹이 공-
이제 발리우스가 다시 싸울 수 있게 수리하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보는 약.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가 힘들었던 탓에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서 가라, 가! 압박이 느껴지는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고 나 죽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무법자가 써줘.
채널 이상.
조일레이 주점에서 되살릴 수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셀로봇 나가신다. 다 비켜.
전진.
성, 이거면 충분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당장 튀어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고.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한다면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업그레이드 완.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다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난 나쁜
이런 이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대부활이 드디어 잠에서 깨어나셔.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예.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다면
끝나줍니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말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다면
예, 예, 뭐?
대기 중.
열받게 하지 마. 난 나쁜 남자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군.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의료.
놈들이 두 번째 열차를 보내고 있다. 공격하라.
뭔 일 있으십니까?
저 열차의 탑승객을 모두 제거해야 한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업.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야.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그래, 저 반역자들을 마지막 한 놈까지 짓밟아야 한다.
열받게 하지 마라. 난
수용소가 붕괴됐다. 본종을 향해 사격 개시!
혼종은 죽었지만 발리우스도 하마터면 파괴될 뻔했다. 잠시 수리할 시간이 필요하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여기 상황이 좋지가 않습니다.
전투에서 발리우스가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 부품이 더 필요할 것 같군.
사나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모든 남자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아군이
사나이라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나쁜 남자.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구나. 마음에 드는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음의 함대의 힘을 모아라.
우체국으로 나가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비켜. 성능 좀 볼까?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난 나쁜 남자. 온종일 짓거릴 셈인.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시간 낭비.
드디어 일감이 생겼군. 네. 시키면 계속하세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온종일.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난 나쁜 남.
부끄러우십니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맡겨.
언제든 좋습니다.
시간 나.
예, 예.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난 나쁜.
열받게 하지 마라.
대.
온종일 짓.
무슨 일입니까? 좋습니다. 알아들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부드러운 남자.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직속 상관이 누구지? 저 더러운 외계인들을 제거했다. 병사들이여, 너희에게 찬사를 보낸다. 모두의 위협은 내가 자치령에 잘 전해주겠다.